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. 하나님을 알 때에만 안식을 찾을 수 있다고 복음은 선언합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안식할 수 없게끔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위대한 신학자의 히포의 아우구스티누스는 그 점을 다음과 같이 완벽하게 표현해 놓았습니다. 주께서 당신을 위해 우리를 만드셨으니 당신 앞에서 쉼을 찾기까지 우리 영혼은 쉴 수 없나이다. 다른 많은 이들처럼 높은 곳에도 올라가 보고 깊은 곳에도 내려가 보면서 온 세상을 돌아다녀도 안식과 평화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. 하나님은 그분 안에서 우리 영혼이 만족하기까지 그 어떤 것에서도 궁극적으로 안식을 얻지 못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여기에 인간의 영광과 존엄성이 있습니다. 저는 이 세상 자체가 이 주제를 웅변적으로 말해주는 설교라고 생각합니다. 현대 세계에서 부와 문화와 교육을 비롯한 모든 것을 누리면서도 말할 수 없는 불안에 둘러싸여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십시오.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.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안식도 없습니다. 오직 주님만이 이 지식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서 배우라. 이것은 그에게만 해당되는 언급이라는 데 주목하십시오. 주님은 계속 자신만을 지칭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 다른 모든 이들과 자신을 대조하면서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라고 주장하십니다. 자신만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줄 수 있다고, 자신 외에는 그 누구도 그 지식을 줄 수 없으며 그 지식을 우리 안에 창조해 낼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.